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팔일이고요. 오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큰일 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나섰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소위 말하는 친여 한인단, 한인단체에 대한 내사에 착수했다는데요. 한국 정부 혹은 민주당 의원들이 이재명의 정책을 홍보하는 것을 그 정당한 절차, 예, 승인 절차 없이 했다라는 겁니다. 자, 파라법 위반이다. 에프에이알에이법 위반이다. 신고가 이미 접수됐다는 건데요. 특히 북한에게 좋은 종전선언법 통과 활동도 미국 의회에서 케이에이피에이씨가 어, 활동을 하고 또 의회 행사에서 그 민주당 의원들이 이재명 정부의 외교 정책도 홍보하고, 그런데 외국 정부를 대리할 때는 대리인 활동 내역 법무부에 보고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미국 법무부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자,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법무부 친여 한인단체 내사 착수, 에프에이알에이법 위반 신고가 접수됐다. 지금 미국 민주참여포럼 케이에이피에이씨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조정식, 서영교, 김영배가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사진이 여기 뒤에 떡하니 있죠. 자, 미 의회에서 한반도 종전, 미북 연락사무소 설치, 영구적 평화협정 로드맵 마련 등이 포함된 이른바 한반도 평화법안 통과를 추진하고 있는 친여 성향의 재미단체 미국 민주참여포럼 케이에이피에이씨가 외국 대리인 등록법 위반이 의심된다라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법무부가, 미국의 법무부죠. 내사에 착수했다는 겁니다. 이재명이 대선 후보 시절 외교, 안보특보, 그리고 문재인의 경희대 법대 후배인 재미사업가 최강철 씨가 대표로 있는 이 단체가 에프에이알에이법에 따른 외국 대리인으로 등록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실상 우리 정부의 이익을 대변하는 활동을 미국에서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에프비아이에도 같은 신고가 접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제정된 에프에이알에이법은 외국 정부의 대리인으로서 한 모든 활동을 관할 부서인 법무부에 보고하도록 정해두고 있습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지난 십삼 일 에프에이알에이법 소관부서인 법무부에 케이에이피에이씨가 외국 대리인으로 등록하지 않은 채 한국 국회의원과 미국 의원과의 협조 아래 미국 내에서 이재명 정부를 위한 정치적 활동을 수행했다. 그래서 즉각 조사를 요구하는 신고서가 접수됐습니다. 칠월 이십삼 일 반 트럼프 성향인 브래드 셔먼 민주당 하원의원, 조정식, 서영교, 김영배 등의 민주당 의원이 참석한 가운데 의회에서 종전선언법 관련 행사를 열었던 겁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여당 간사인 김영배는 이 자리에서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에 관한 프리젠테이션을 하면서 정부 외교 안보 정책 목표를 홍보했습니다. 신고 내용은 이 최강철이가 대선을 앞둔 지난 오월 십삼 일 이재명 선거 캠프의 후보 직속 외교 안보특보에 임명됐고 케이에이피에이씨가 미국의 거주자들로부터 페이팔, 신용카드를 통한 후원금도 모집한 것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직함을 받거나 외국인에게 후원금을 받는 것만으로 법 위반이라 할 수 없지만 이를 매개로 한국 정부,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선 외국 정부죠. 영향력 행사를 돕고 미국 내 여론, 정책, 의회에 영향을 미치려 했다면은 이 에프에이알에이법 위반 혐의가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케이에이피에이씨가 백십칠 대 의회부터 세계 회기 연속 종전선언법을 발의한 셔먼에 대한 우리 정부 훈장 수여를 추진하고 있다는 점도 명시됐는데 미국 법무부 제공받은 점, 정보를 검토해서 이 단체가 문제가 있는지를 판단할 것이다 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작년 미국 검찰이 워싱턴 디씨의 한반도 전문가인 수미 테리 외교협회 선임연구원을 파라법에 따른 대리인 신고 누락을 문제삼아 기소한 것에서 볼 수 있듯이 미 당국은 외국 정부와 일하며 이해를 대변하는 경우 대리인으로 등록해라. 그리고 활동 내역을 당국에 상세하게 보고하도록 한 이 법을 점점 더 엄격하게 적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 연간 수십억을 지원하는 싱크탱크 한미경제연구소, 한미의회 교류의 전초기지를 표방하며 작년 사월에 출범, 출범한 한미의회 교류센터 등이 이에 따라 우리 정부의 대리인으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친한파 양성, 한국 우호 여론 조성 등 대미 공공외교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 외교부 산하 한국국제교류재단도 미국 당국으로부터 대리인으로 등록하라 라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적법한 절차를 갖추지 못한 채 이재명 정부 혹은 이재명에 대한 홍보 활동을 하고 있는 친여 단체, 근데 단순히 친여 단체가 아니죠. 종북단체라는 의혹을 받고 있죠. 자, 이런 종북단체들이 이제는 대한민국을 홍보 대표하는 척하면서 이재명과 민주당 그리고 주사파들의 입장을 미국에 퍼뜨리고 있는 겁니다. 자, 방법은 없습니다. 법을 어기면서까지 저러고 있는데 가만히 둘 수가 없죠. 자, 저런 친북 단체들 그리고 친좌파 정당 단체들, 친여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솔직히 여당으로 인정하고 싶지가 않아요. 어찌되었건 간에 이것들 가만히 둘 수가 없죠. 한국에서는 무소불위의 권력들을 휘두르면서 아무 눈치도 보지 않습니다. 그래도 참 트럼프 대통령이 있으니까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이재명의 폭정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가 모여야 합니다. 바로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광화문으로 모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참 어떻게 보면은 지금 서슬퍼런 임기 초기에 이재명에 대항해서 광화문 집회를 이어간다는 것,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결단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고, 그 응원이라는 게 결국은 광화문에 나와 주시는 거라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필요한 뉴스 정리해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중에 엄청나게 큰 일이 터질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